나는 이미 분양받기로 한 강아지가 있었다. 미용 시험을 치를 때마다 모델견을 빌리는 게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털이 많은 푸들을 데려올 생각이었다. 학생이 강아지 두 마리는 어렵다. 알고 있었다. 그래도 애써 외면했다. 교수님도 죄책감을 가지는 학생들에게 늘 말했다. 이 일을 시작하게 된 이상 유기견은 계속 볼 거야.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. 시골집 본가로 내려가는 길, 핸드폰으로 유기견 센터에 등록되어 있는 너를 봤다. 운명이라고 생각했다. 뜬장 위에서 웅크리고 겁에 질린 너의 모습. 훌쩍거리던 네 모습은 어디도 없구나. 반짝거리던 눈빛도 사라졌어. 멀리 멀리 떠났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집에서 10분 거리도 안 되는 곳에 배정됐구나. 결국 본가에 도착하자마자 데리고 올 준비를 했고, 작은 케이지에 담겨 봉고차에 실려 떠난 너는 작은 라면 박스에 담겨 다시 내게 돌아왔다. 지금 녹음하는 내 옆에서도 쿨쿨 자고 있다. 사랑해, 유자야. <laughs>